야, 너 고양이 좋아하지? 걔네 표정 따라하면 친해질 수 있다는 거 알아?
에이, 설마 고양이가 표정이 있겠어?
진짜라니까. 걔네 표정 엄청 많대. 무려 이백칠십육 가지.
헐, 대박. 근데 왜 따라 해야 하는데?
고양이들끼리도 표정 따라하면서 친해진대. 빠른 얼굴 모방이라고. RFM.
신기하다. 나도 따라 해볼까?
따라한다고 바로 친해지는 건 아니고 고양이들은 표정으로 서로 기분을 알아챈대. 친구랑 싸울 때 표정 봤지? 고양이도 그렇대.
아하, 그럼 나쁜 표정 따라하면 안 되겠네?
맞아. 사이좋게 지내려면 좋은 표정 따라해야지. 같이 놀자는 표정, 기분 좋다는 표정.
헤헤, 알았어. 근데 오빠, 고양이는 표정 말고도 몸짓이나 소리로도 말한다며?
오, 잘하는데? 고양이가 눈을 천천히 깜빡이면 나 너 믿어? 하는 거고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 기분 좋다는 뜻이야.
우와, 신기해. 그럼 야옹 하고 우는 건 뭐야?
야옹, 애도 엄청 많은 뜻이 숨어있어. 배고파, 놀아줘, 나 아파, 등등.
정말? 고양이 말 완전 어렵네.
괜찮아. 자주 보면서 고양이 언어를 배우면 돼. 그럼 너도 고양이 박사.